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돌아보면 제가 이 길을 선택한 것은 단순한 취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안정된 직장을 찾으라는 가족의 권유를 뒤로하고 저는 조그마한 꽃집을 열었습니다. 꽃과 식물을 가꾸며 하루하루를 보낸다는 것은 제게 늘 꿈 같은 일이었고, 비록 규모는 작았지만 제 손길이 닿은 공간에서 사람들이 작은 행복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가게에 들어설 때마다 풍기는 은은한 꽃향기와 매일 새롭게 피어나는 생명력은 저 자신에게도 큰 위로가 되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운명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그날은 여느 때와 같이 이른 아침부터 가게를 정리하고 새로 들어온 꽃들을 손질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 비는 소나기처럼 쏟아졌다가 금방 그칠 기세였지만 예상치 못한 빗줄기에 길을 가던 사람들이 서둘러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죠. 그 순간 한 남자가 다급히 가게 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비에 흠뻑 젖은 그는 옷을 정리하며 주위를 둘러보더니 조금 어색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적당한 꽃다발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가 저를 찾아온 이유는 다름 아닌 고백을 위한 꽃다발이었습니다. 평소 말수 적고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은 성격이라 누군가에게 진심을 표현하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왕 전하는 마음이니만큼 진심을 담고 싶다며 제게 도와달라고 부탁했죠. 그 모습이 왠지 모르게 순수해 보였고 그날 저는 정성을 다해 그의 고백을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운명이 우리를 이끌어 준 것 같은 그런 묘한 끌림이었습니다. 이후로 그는 종종 제 가게에 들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꽃에 대한 다양한 질문을 던지며 호기심을 보이더니 차츰 서로에 대한 일상적인 이야기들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주말 아침이면 가끔 커피 한 잔을 들고 와서 제 가게 앞에서 기다리기도 하고 하루 일과를 마칠 무렵이면 함께 꽃을 정리해 주겠다고 제안하기도 했죠. 그의 배려 깊고 따뜻한 모습에 어느새 저도 마음을 열게 되었고 우리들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함께 길을 걷고 삶을 나누는 연인이 되었고 시간이 지나 그는 제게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청혼을 했습니다. 고백은 그 여자에게 한 게 아니라 결론적으로 보면 제게 한 것이었죠.
그 순간의 설렘과 행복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니 자연스레 그의 가족과도 가까워질 기회가 생겼습니다. 처음 그의 어머니를 뵈었을 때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상냥하고 편안한 미소로 저를 환영해 주셨고 서로의 일상과 작은 이야기를 나누며 가족이 될 날을 기대했었죠. 그런데 결혼 후 그 따뜻했던 시어머니의 모습이 조금씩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하는 사소한 일들에 하나하나 조언을 해주셨고 처음엔 신혼생활에 서툰 저를 배려하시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점차 그 조언은 간섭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죠. 제가 꽃집 일에 집중하고 있으면 집안일에 대해 묻고 가게에 신경을 쓰면 집안에서도 소홀하지 않기를 바란다며 걱정을 전하셨습니다. 그분의 관심과 사랑이 지나치지 않을까 싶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결혼 후 어머니의 기대와 저의 삶 사이에서 적응해 나가야 한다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었죠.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큰 혼란과 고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바쁜 와중에도 가게 일에만 치중하지 않고 가정에 충실할 것을 원하셨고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저는 마음속 깊이 스스로를 다잡고 있었습니다. 결혼 전엔 마냥 편안하고 행복하게 다가왔던 가족이라는 이름이 어느 순간부터 무겁고 조심스러운 관계로 느껴졌던 그때의 감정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결혼 초반부터 시어머니께서는 저희 집에 종종 방문하시곤 했죠. 시어머니는 워낙에 깔끔하고 자부심이 강하신 분이셔서 처음엔 그저 좋은 의도로 돕고자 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의 그 도움이 단순한 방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분께서는 특히 음식에 있어서는 그 어떤 타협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배달 음식은 몸에 좋지 않으니 절대 먹지 말고 시어머니께서는 방문할 때마다 강조하셨죠. 처음엔 남편이 피곤할 때 가끔 배달 음식을 시키는 저를 걱정해서 하시는 말씀인 줄 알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제대로 된 집밥을 먹어야 기운을 낼 수 있지 라는 말로 시어머니는 매번 직접 음식을 싸들고 오셨고 심지어 저희 집 냉장고를 정리하면서 시어머니만의 정리 기준을 제게 가르쳐 주기도 하셨습니다. 특히 시어머니께서는 저희 집에 있는 조미료들을 보시고는 단번에 얼굴을 찌푸리셨습니다. 이런 조미료는 절대 쓰면 안 돼. 요즘 사람들은 간편하게 맛을 내려고 인스턴트에 너무 길들여져 있어. 이런 버릇은 버려야 하는 거야.
그러면서 냉장고에 들어있던 소금, 간장, 설탕, 심지어는 고춧가루까지도 하나하나 점검하셨고 어떤 것들은 몸에 해롭다며 버리시기까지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꼭 자신이 믿고 구입한 재료로 음식을 해야만 아들이 제대로 된 영양을 섭취한다고 믿으셨습니다. 그날 이후 시어머니께서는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직접 조미료와 반찬 재료를 챙겨 오셨습니다. 저도 나름 열심히 가게 일과 집안일을 병행하면서 식사를 준비하는데 시어머니는 제가 준비한 음식을 마치 믿지 못하시듯 자꾸 확인하셨습니다. 이건 어떤 재료로 만든 거야? 고춧가루는 어디 거야? 하시며 조심스레 물어보는가 하면 제가 준비한 반찬을 살짝 맛보시고는 그 자리에서 바로 본인이 준비해온 반찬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렇게 준비된 시어머니의 손맛 가득한 음식들이 한상 가득 차려졌고 남편은 그 음식을 맛있게 먹으며 역시 어머니 음식은 언제 먹어도 최고예요 라고 말했죠. 시어머니는 아들이 자신의 음식을 좋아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셨고 그 미소 뒤에는 제 요리에 대한 일종의 아쉬움이 숨어 있는 듯 했습니다. 어느 날은 남편이 늦게 퇴근하게 되어 배달 음식을 시키기로 했죠. 남편도 피곤했는지 흔쾌히 동의하였고 저는 그날 하루 정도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 마음이 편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연락 없이 방문하신 시어머니는 집안 가득 퍼진 배달 음식 냄새를 맡고는 표정이 굳어지셨습니다. 설마 이걸 먹이려고 한 거니? 하시며 실망한 듯이 바라보셨죠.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배달 음식은 물론 제가 시도하는 모든 음식을 하나하나 검사하듯 바라보며 조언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아들이 먹는 음식만큼은 영양이 가득해야 해 라며 그분께서는 제게 제대로 된 요리법을 직접 보여주기 위해 오랫동안 주방을 차지하셨고 마치 저의 집이 아닌 시어머니 주방이 된 듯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죠. 저는 시어머니의 아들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알겠지만 때로는 지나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집안 구석구석까지 자신의 기준을 적용하려는 시어머니의 모습을 볼 때면 제 일상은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에 시어머니의 방식과 원칙들이 자리 잡는 듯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그 사랑이 그저 아들을 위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과연 어디까지 참아야 하는지 혼란스러웠죠. 그날 아침 저는 출근 준비로 바쁜 남편에게 간단하게나마 식사를 챙겨주고 싶었습니다.
빠듯한 시간 속에서 특별한 요리를 할 여유는 없었기에 달걀 후라이를 부쳐 남편의 아침 식사로 내놓았죠. 서둘러 익히다 보니 가장자리가 약간 바삭하게 타버렸지만 남편 아무렇지 않게 맛있게 먹어주었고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찍어 올리기까지 했습니다. 게시글에는 바쁜 아침에도 이렇게 챙겨주는 사랑스러운 아내 라는 말이 적혀 있었고 그 모습을 보며 저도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그 작은 게시글이 가져온 후폭풍을 저는 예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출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께서 불같이 화가 난 얼굴로 가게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시어머니의 눈에 불만과 분노가 가득 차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참을 만큼 참다가 폭발한 듯한 기세로 저를 향해 쏘아붙이셨죠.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리 아들을 죽이려고 작정한 거야? 시어머니는 마치 무언가 큰일이라도 벌어진 것처럼 흥분하신 채 말씀하셨고 저는 순간 당황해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이 올린 그 달걀 후라이 사진을 보고 난리 법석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탄 음식이 얼마나 몸에 나쁜데? 야, 여기 봐라. 새까맣게 타버렸잖아? 이걸 감히 우리 아들을 먹여? 내가 그렇게 조심조심해서 정성을 다해서 챙기라고 했는데 계란도 이따위로 하면 다른 건 어떻게 하겠니? 그분은 목소리를 높이며 제게 한치의 여지도 주지 않고 몰아세우셨습니다. 저는 너무도 당황해서 그저 시어머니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시어머니는 격분한 채로 가게 안을 돌아다니시더니 진열된 꽃들에 손을 대기 시작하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아들을 소중히 키웠는데 아내란 사람이 남편 밥상을 이렇게 허술하게 챙기다니 라고 중얼거리며 꽃다발을 집어들더니 그 자리에서 바닥으로 내던지셨습니다. 한 송이 한 송이 정성스럽게 배치한 꽃들이 시어머니의 분노 속에 산산이 부서지며 가게 바닥에 흩어졌죠. 마치 제가 남편의 건강을 위협하는 존재인 양 몰아가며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더욱더 날카롭고 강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그 상황에서 무력하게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꽃집은 이미 난장판이 되어 있었고 시어머니는 마지막으로 저를 째려보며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 다시는 없도록 해. 다음번엔 파주지 않을 거야.
그렇게 시어머니는 가게를 떠나셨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부서진 꽃들과 시어머니의 차가운 시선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행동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저는 이 문제에 감정적으로 대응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보여주셨던 그녀의 말과 행동들이 그저 트집잡기에 불과하고 얼마나 모순적인지를 분명히 드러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을 다잡고 차분히 때를 기다리기로 했죠. 무작정 감정적으로 나서기보다는 그녀가 더는 아무 말도 못하게, 그야말로 코를 납작하게 만들 수 있는 순간을 기다리면서 말이죠. 제게 필요한 것은 그저 적당한 기회, 그리고 그 기회를 잡을 만한 인내심일 뿐이었습니다. 마침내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남편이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하고 있다며 저희를 집으로 초대하셨습니다. 메뉴는 삼겹살이었고 시어머니는 제가 아닌 남편을 위해 이것저것 공들여 준비하신 게 분명해 보였습니다. 푸른 쌈 채소들과 김치, 각종 반찬들이 가득 차려져 있는 상 위에 두툼한 삼겹살이 지글지글 소리를 내며 익어갔습니다. 고소한 냄새가 방안을 가득 채우며 식욕이 절로 돋아났습니다. 남편도 신나서 숟가락을 준비하고 저 역시 시어머니의 눈치를 살피며 자리를 잡았죠. 삼겹살이 먹음직스럽게 익어가자 시어머니는 기다렸다는 듯이 가장 잘 익은 고기를 집어 남편의 접시에 올려주셨습니다. 아들, 이렇게 잘 익은 거 먹어야지. 그래야 힘이 나고 건강하지. 라며 만족스러운 얼굴로 남편의 접시에 고기를 연신 쌓아주셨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며 저는 마음속에 품었던 생각을 실행할 때가 왔다고 느꼈죠. 저는 아무렇지 않게 젓가락을 들고 시어머니가 남편 접시에 올려준 잘 익은 삼겹살을 집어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시어머니께서도 별다른 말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두 번 더 남편 접시에서 고기를 가져다 먹자 시어머니의 표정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더군요. 남편의 접시에 갓 익은 삼겹살이 놓일 때마다 제가 젓가락을 뻗어 그 고기를 냉큼 집어먹었고 시어머니 눈에는 어느새 의아함과 당혹감이 엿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무렇지 않게 계속해서 남편의 접시에서 고기를 집어먹었고 시어머니의 인내심을 서서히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죠. 여보, 고기 너무 맛있다. 라며 일부러 남편에게 웃어 보이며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때마다 시어머니 얼굴에는 점점 화가 서려갔습니다. 결국 시어머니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냅다 소리를 지르셨죠. 뭐 하는 짓이야? 아들 먹으라고 준 고기를 왜 자꾸 가져가는 거야?
시어머니 화가 단단히 나신 듯 저를 노려보며 한마디 한마디 깊은 불만을 담아 쏘아붙이셨습니다. 그 순간에도 저는 침착하게 시어머니를 바라보며 여유롭게 미소를 지어 보였죠. 시어머니 얼굴에는 분노와 당황함이 엇갈리며 더욱 강한 감정이 올라오는 듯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분노 섞인 목소리가 가득 찬 그 자리에서 저는 한숨을 쉬며 젓가락을 살짝 들고 시어머니가 남편 접시에 올려주신 고기를 가리켰습니다. 어머니, 이거 보세요. 삼겹살이 이렇게까지 타면 얼마나 건강에 나쁜데요? 우리 남편 어머니 손에서 일찍 죽으라는 뜻인가 봐요. 어떻게 우리 남편한테 이런 걸 먹일 수 있나요? 라고 말하며 일부러 혀를 찼습니다. 시어머니의 눈이 순간적으로 크게 떠지며 당황하신 듯한 표정이 스쳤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먹고 있는 거잖아요. 다 없애버리려고. 제가 대신 다 먹고 있는데 어머니 괜히 저러셔. 자기야, 내가 다 먹을게. 저는 장난스럽게 말하며 고기를 입에 넣었고 그런 저를 바라보는 시어머니의 표정이 단단히 얼어붙는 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어찌할 바를 모르는 듯한 그분의 모습에 속으로 웃음이 나려 했지만 최대한 표정을 가다듬고 남편에게 다정한 목소리로 말을 건넸습니다. 자기야, 이런 거 먹지 말고 건강에 좋은 채소를 먹어. 자, 얼른 먹어봐. 아. 하며 쌈채소에 밥을 한가득 넣어 쌈을 남편에게 건넸습니다. 남편은 그 순간 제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알아차린 듯 씩 웃으며 시어머니의 눈치를 살피지 않고 채소를 맛있게 받아 먹었습니다. 남편의 행동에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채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습니다. 식탁 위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고 시어머니는 그저 제 행동을 어찌해야 할지 모르는 표정으로 바라보셨죠. 그 순간 제 마음속에는 이젠 더 이상 간섭하지 않으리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그저 침묵 속에 계신 그 순간이 마치 승리의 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웃음을 참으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젠 내가 이긴 거야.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은 씩 웃으며 저를 바라보더니 한마디 던졌습니다. 오늘 당신이 진짜 승자야.
그 말에 저는 그제야 참아왔던 웃음을 터뜨렸고 그 후로 시어머니께서는 다시는 저희 부부의 식사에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당연히 시어머니에게 얘기를 했겠죠. 와이프는 엄마에게 화를 낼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저런 방식으로 엄마 앞에서 행동할 사람이다. 그러니 결혼했으면 이제 간섭 말고 알아서 살게 그냥 두어라. 그게 현명한 시어머니의 모습이다. 그랬다 하더군요. 아직도 조금씩 움찔움찔 하시긴 합니다. 그런데 예전 같진 않으세요. 그리고 지금은 약간의 날이 서 있긴 하지만 저와도 잘 지내시는 척이라도 하십니다. 이렇게 저는 시어머니의 모순된 행동과 지나친 간섭에 대처하면서 결코 감정적이거나 과격한 방법이 아닌 재치 있는 대응으로 상황을 제 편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겹살 킬러거든요. 지금까지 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